사람들 우리 찍는데?
어머.
민망하다.
진행 방향 왼쪽으로는
서로 서로 찍고 있어.
그러니까.
국내 최대 규모의 이끼원이 있습니다.
썬팅되어 있어서 잘 안 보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래?
아,
이곳에는 소리끼, 서리이끼, 비구리이끼
저 자리가 그 인터넷에 화담숲 검색하면은 위에서 찍은 사진, 그 모노레일
예.
삼십여 종의 이끼류가 자생하고
지나가면서 양쪽에 단풍 물들어 있는 사진, 저 위에서 찍은 거고요.
아, 아, 그렇구나.
푸르스러운 자연의 원시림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.
어머, 저 네, 드라마 연애의 발견이라는 그런 자리에 나와서 굉장히 또 유명해진 자리예요.
아,
아,
오른쪽 계곡 건너편에는 사월에서
우와.
우와, 진짜 예쁘다.
오월까지 온 산을 분홍빛으로 물들이는 철쭉, 진달래가 가득한 철쭉.
정말 가을의 정기가 잘 묻어났네요.
우와.
진행 방향 왼쪽으로 보이는 곳은 자작나무 숲입니다. 이천여 그루의 자작나무가 자라고 있는 이곳은 화담숲의 사계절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자작나무 아래로 봄에는 수선화, 여름에는 보라색 맥문동과 다양한 비비추 꽃들을 감상하실 수 있으며 가을에는 단풍이 든 멋진 노란 숲이 되고 겨울에는 가슴이 뻥 뚫리는 하얀 숲이 됩니다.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끼원, 철쭉 진달래길, 삼매원, 자작나무 숲을 산책하시며 정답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멋진 진행 방향의 오른쪽으로 보이는 곳은 곤지암 리조트입니다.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패밀리 스파, 양과 토끼를 볼 수 있는 곤돌라 하늘정원과 정원은 국내 최대 규모의 소나무 정원으로 전국에서 수집된 평균 수령 백 년 이상의 천삼백여 그루의 명품 소나무가 있습니다.
음.
다양한 형태의 소나무들을 감상하시면서 소나무의 웅장함과 비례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
명품 소나무요? 소나무가 명품 는 아니겠지? 예쁘다.
진행 방향의 왼쪽으로는 수국원이 있습니다. 유월 중순에는 파란 물결이 넘실대는 약 칠만 그루의 산수국과 구월 중순까지 피어있는 망울수국, 미국수국 등의 다양한 수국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엄마를 위한 영상.
가을 풍경이 너무 예쁘다.
화담숲 산책로입니다.
화장품 산책로가 얼마나 예쁘다.